네, 안녕하십니까. 자유로운 영혼의 영성평론가 북호입니다. 여기는 통일로입니다. 저기 보시면 오두산 막국수 있죠? 맛있습니다. 막국수 맛있고요. 여기 문산 짬뽕하고 여기 전주 부대찌개 있습니다. 지금 배고파서 배고파서 전주 부대찌개 밥 먹으러 갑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부대찌개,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콩국수도 있고. 네.
제가 회원으로 된 지가 오래됐어요. 근데 거의가 다 비구상이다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구상하는 사람이 드물어요.
네. 아.
그래서 제 그림이 좋다고 회원으로 들어오라고 그래가지고 예, 들어가서 지금 벌써 회원으로 한 지가 십 년도, 십 년도 넘었어요, 제가.
아. 대단하신데요.
이게 저처럼 연꽃을 그리는 사람이 굉장히 별로 없어요.
굉장히 좋은데.
예. 어떻게, 네.
이런 거는 연꽃 그리니까 불교에서 막 사가시고 싶은 이런 게 없나?
아, 그래서 저는 인사동에서 매년 우리 그 동문들 그 기획전을 하면 그 그룹전을 우리가 매년 하거든요.
<laughs> 네.
그 포스터, 포스터 다 뜯었네. 매년 하면은 항상 저는 그림이 거의 다 많이 팔렸어요.
아, 다 파셨어요?
예, 예. 그 인사동이 바로 조계사가 바로 거기 앞에 있잖아요.
오. 아. 아, 그쵸. 조계사 앞에 있죠.
예, 예. 그래서 저는 또 꼭 불교인이 아니어도 거기 가끔 자, 아무튼 전시하면 저는 작품을 거기서 잘 팔아요.
네네네. 네. 신기한 이 꽃이거든요. 왜냐면 진흙 속에서 나와가지고 물을 뚫고 올라와가지고 나서 거기서 꽃이 딱 핀다는 게 엄청난 거거든요.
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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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제가 그 칠백 년 만에 피
자, <clears throat> 여기는 문산역 앞에 문산 가다 보면 그 문산에 가다 보면 이 오두산 막국수 건너편에 주차장 넓은 곳에 전주 부대찌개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사-, 이 사장님은 이렇게 연꽃을 그리는 화가십니다. 예, 그래서 어, 너무나 멋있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제 저희가 들어갔어요.
음, 삼십 년 되셨구나 여기서. 저는 어, 딴 데서 오신 줄 알고. 아, 부대찌개 맛있겠다. 사리를 넣으실 때 숙주나물을 첨가하시면 아삭한 식감이 훨씬 맛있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사리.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 어, 여기서 보시면 예.
진짜 훨씬 더 맛있어요. 제가 먹어봐서 저희가 이제 남편이랑 식구끼리 여러 번 연습을 해봤거든요.
네네네네네. 아, 그러세요? 여기서 여기.
한 저희가 어, 부대찌개 시작하기 전에 맛있다는 데는 거의 다 가본 것 같아요.
예. 아, 그러셔야죠.
예, 예, 진짜로.
장사하시려면. 예, 맞습니다.
그래갖고 서울에 그 송파에 또 신간에 부대찌개가 맛있다 그래서 거기도 갔었거든요.
네네.
근데 거긴 특별하게 김치를 넣었는데 약간 김치찌개 맛이 나는데. <laughs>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거는요, 제가 이렇게 일 차로 드시고 찌개가 끓었을 때 이게 떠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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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서 이렇게 조금은 드시고 지금 넣으면 넘치잖아요.
네네. 아, 떠서 먹은 다음에, 어, 먹도록. 네네. 네, 넘치죠.
넘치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맛을 일단 한번 봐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맛이 어쩐가.
네. 이렇게 맛있습니다. 지금 반찬도 이렇게 주시고, 문산에서 삼십 년 동안 사시고 참 좋은 자리에 오셨습니다. 여기 부대찌개 특징이 있는데, 다시, 다시. 자, 여기 부대찌개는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거지만 살라미도 들어있고, 이게 특이한 그 지미재 소세지 들어있고, 스모크 소세지 들어있고, 소세지 들어있고, 하여튼 베이컨도 들어있고, 민지도 들어있고, 종류별로 진짜 많이 들어있습니다. 또 특이하게 이게 숙주나물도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고급스러운 게 많이 들어가네요. 예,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영성평론가 북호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 올려드린 거 문산의 전주 부대찌개인데 여러분 정말 맛있습니다. 한번 가보시고요. 제가 이제 이렇게 영상 찍는 이유는 그 사장님이 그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사주를 슬쩍 물어봤더니 이 사장님이 바로 식신 생재 사주시더라고요. 삼십 년 동안 문산에 장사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장사하셨는데 그전에는 그 보리밥집을 하셨고, 그 전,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한식 뷔페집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부대찌개로 바뀌셨는데, 이 사장님이 특징이 뭐냐면 전주 분이시라 그런지 몰라도 솜씨가 굉장히 좋고 김치가 맛있습니다. 김치 다 맛있고 다 직접 하신 거고, 영상 뭐 보신 것도 아시겠지만 그 부대찌개 재료가 문산에서 제일 좋은 것만 들어갑니다. 지금 문산에도 부대찌개 맛집이 있는데 지금 현존하는 지금 이분이 정말 좋은 재료 쓰시고 정말 인상도 좋으시고, 지금 이분은 그림 그리시는 그림도 그리시면서 식당도 하시는 분이야. 그 재주가 뛰어나신 분인데 이분 사주가 딱 보면 식신 생재 사주셔요. 그래서 삼십 년 동안 지금 식당을 운영하시는데 사, 지금도 운이 굉장히 좋으세요. 왜냐면 지금 신강하십니다. 신강하시고 지금 병신일주신데 식신, 식신, 상관, 상관, 지금 식신, 식상관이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 재성이 옆에 있습니다. 정재, 편재가 밑으로 깔려있는 분이 또 아주 돈을 깔고 있습니다. 자체가. 그래서 신강해지면서 음, 지금 이렇게 식당 하시고 그림도 그리시고 이렇게 보면서 아, 정말로 참 요즘 공부하는 거지만 식신생재에 대해서 공부하지만 그래서 이렇게 오랫동안 장사하셨구나 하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삼십 년 동안 장사하시고 이분 제가 말씀드렸지만 식신생재 특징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 음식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음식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고 손에 대한 재주가 있으시고 인상도 참 좋으시면서 그 손님들이 먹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분 좋다라는 거죠. 이렇게 뿌듯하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 손님들이 작 먹, 먹고 맛있게 먹고만 가도 행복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식신생재, 식신생재 사주의 특징입니다. 자기가 음식하는 거 좋아하고 손님 잘 먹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퍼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되다 보니까 이렇게 오랫동안 사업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문산에 오시면 주차하기 편합니다. 문산 들어온 입구 옆에 바로 주차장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차하셔서 드셔도 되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김치 전부 다 만들어서 하시는 거고, 대부분 다른 식당은 되게 김치 만들 시간이 없어서 수입 김치, 만든 김치 갖다 씁니다. 근데 이분은 솜씨가 좋아서 다 만드시고 모든 게 재료가 좋아서 만드시고, 아마도 제가 지금 영상 찍으면서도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 지금 배고픈데 정말 또 먹고 싶습니다. 제가 그날 가서 두 공기 먹었고요. 재료 정말 푸짐하고 정말 예전에 뵀는데 그걸 몰랐던 거죠. 저는 옛날에 보리밥집일 때 자주 갔었거든요. 와이프랑 같이. 근데 시간이 지나서 갔는데 이렇게 부대찌개 하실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항상 건승하시고요, 건강하시고 정말 인상 좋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러분도 어, 사주 공부하시면서 식신생재가에 대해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전주 부대찌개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성당 다니세요. 성당 다니시고 그, 그 지금 잠깐 뭐랄까 냉담 중이신데 다시 때가 되시면 장사하시니까 바쁘시니까 이렇게 성당 다니시면서 이렇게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람들 도와주면서 이렇게 하면 다 하늘에서 도움을 주니까, 저도 지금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장사하실 때 어, 성당 다니면 참 좋습니다. 왜? 성당은 글로벌하지 않습니까? 저는 옛날에 여기 묵주반지 끼고 다녔었는데 제가 검도하면서 제가 뺐는데 묵주반지 끼고 제가 아들이 그 아까 아팠을 때 제가 동국대 병원에 이제 입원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가, 가, 갔을 때마다 제 묵주반지 보시고 그 의사, 선, 의사 선생님께서 같이 성당 다니시니까 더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게 성당 다니면 좋은 점이 있긴 있습니다. 묵주반지 끼고 다녀도 성당 다니시는구나 하면서 성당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이게 하늘의 인연이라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그 외롭고 힘드실 때는 한번 똑똑똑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똑똑똑 두드리시면 언젠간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북호였습니다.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어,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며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